누워있지 말고 밥 안 먹나?
이 많구나. 그것도 못 넣나?
죽인다, 죽이.
이거 안 들리나?
아, 진짜 막.
어야!
이날 빨리.
오징어 무침에.
누워있지 말고 밥 안 먹나?
아, 진짜 마.
그새 또 들러붙나?
아이, 깜짝이야. 왔겠구나.
밥 안 먹나?
밥 차려가 차려야 밥 먹지. 뭐, 그런 밥 먹지.
일어나 빨리 빨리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아이씨. 아, 왜? 밥 차리고 깨봐라. 아야!
일어나 빨리.
이씨. 미친나, 저게. 돌았나. 이씨.
일어나 그래 버떠.
돌았나, 저게.
안 돌았거든.
뒤질라고 카나.
무침에 사왔다며 빨리 먹자.
에이, 진짜마. 에이, 진짜. 아, 엄마. 와, 지랄이고.
이 다 내놓고 댕겨.
눈깔을 다 그냥.
<laughs> 누가 보면
나 이래 봤는데 안 벌써 이래 변하니.
길 가다가 불사이가 집에 있는 밥하고 반찬 내주는 것 같다.
이 누가 치나?
<laughs> 엄마도 느낌이 달겠나.
<laughs> 내 손 아파 못 준다. 이거 봐라, 이거.
아, 그래, 그 병원 갔다 왔나? 뭐라 하던데. 병명 뭔데?
몰라. 이거 빨리 치아라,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치아라, 이거.
소리 잘그 천지비까지네 또.
설거지 또 있다, 또 줄게.
아, 또 있나?
어, 또 줄게. 선물이다, 자. 이거 뿔 켜놔야 된다.
뭘 불카나?
설거지를 밥풀떼기 굳은 거 물에 담가놓고 불 켜놔야 밥풀 떨어지면서 설거지가 되지.
그냥 하면 되지, 불카나 피는 뭐.
사살해라. 다 깨물어, 다 깨물어. 인생도 똑같아. 인생도 씻어가며 <laughs> 살아야 된다. 마음속을 깨끗하게 씻어가며 살아야 된다. 알겠나?
오늘은 뭐 일상적인 밥 한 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환자가 많아, 빨리 해봐라.
응, 뭐한다. <laughs> 뭐한다.
<laughs> 에이, 뭔 소리고 이거? 뭐가 이거?
니가 갖다 놨잖아. 지혜가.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밥술포차?
누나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아, 시끄러워라. 인사는 조용히 해야지.
오늘 하루 잘 보내셨나요?
네.
행복한 하루.
오늘의 메뉴는 오징어 무침회.
이거 오징어 무침이에요.
네, 오징어 무침회고, 요거는 이제 닭가슴살 샐러드. 여기 기본 이제 집에 있는 집반찬.
요거는 집반찬, 메추리알, 깻잎, 수루메,
깻잎, 수루메, 견과류 조림, 견과류 멸치조림, 이거는 물김치.
멸치조림. 요거는 그리고 흰쌀밥. 요렇게 해서 집밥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 안 들리나?
아, 진짜 맛!
<laughs> 또 안 들리나?
또 봐라! 이걸 못 열어가.
자, 요거를 소스, 이제 참깨 소스.
뭔데, 이 샐러드. 아, 소스.
뿌리까 찍어 먹을래? 뿌리까 찍어 먹을래? 뿌리까 맛까 부탁 떼어봐라.
나도 경상도인데 갑자기 사투리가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었다.
대구 토박이 맞나?
뿌리라.
뿌리까?
뿌리라!
뿌리면 이거 남그면 안 되고 다 먹어야 된대. 야, 여 들이부어라, 야.
들이부라고.
그래. 아, 퍼뜩 부어라.
알았다.
점심 몰락하다가 해 넘어가겠다.
완빵 쓰리강내를 부었다.
손으로 끌고라고.
근데 이 초장이 좀 뻑뻑하네.
비비면은 저 무하고 물 나오잖아.
아, 그런가?
칼질하기가 이제.
이야. <laughs>
에이씨. 야, 그 비인데. 나 이거 안 넣어도 된다.
이거 참기름 넣어야 안 되나?
이거 다 들었다, 참기름.
근데 참기름이 좀 부족한 것 같은데.
넣고 싶나? 아따, 내 참기름 갖다 줄게. 아이고, 인심 썼다.
왜 내리고?
아, 참말로.
예, 됐다, 됐다.
어머야.
이래가 되지. 윤기가 팍팍 살잖아. 고소한 냄새 난다. 와, 색깔 봐라. 죽인다, 죽이. 와.
야, 그러니까 통째로 몰래 접시에 담아 몰래.
목이 마르니까 맥주 한잔 시원하게 한 모금.
한잔 해라.
자. 아이고야, 아우!
야이씨. 어이구.
아.
야, 이거 맥주 들어가 맛이 이상해졌잖아. 이거 한 모금 더 그러면요. 안 된다. 됐다, 됐다, 됐다. 자, 짠.
자, 자.
됐어, 그럼. 맛있다, 이거. 무침에. 잠깐만.
접시 하나 가온나, 접시.
아, 그냥 먹어라. 이제 설거지거리 나온다.
접시 하나 가봐라. 빨리 빨리 하나만 가온나.
다리 아픈 누나한테 시켜야 되겠네. 아이씨.
천천히 갔다 온나.
내일 올게, 그러면.
흰 쌀밥에다가 무침 오징어를 싹 얹어가지고, 요래 얹어가, 같이 싹 얹어가.
이 많구나. 그것도 못 넣나. 자, 이거 들어라. 아, 다리, 아, 다리.
맛있다.
아유, 뭔 지랄이고. 아유.
골뱅이도 많이 들었네.
맛있지?
옛날에 이거 집에서 무침에 해먹고 이랬는데.
어릴 때 옛날에 왜 그때는 주택에 옆에 다다닥 붙어 있는 집이니까 해가지고 옆집에 나눠주고 막 그렇게 먹었는데.
그래, 그랬다, 맞다.
빵와
빵 샐러드하고 이거 같이 야채 얹어가야지, 몰라고.
와 무침하고 그러면 샐러드
그래. 야채. 위에 올려 먹으면 샌드위치지 뭐.
맞네, 샌드위치네. 어디 경대병 갔다 왔나?
그래. 묻지 마라.
병령이 뭔데?
이제 너들한다.
아이고야.
아, 깜짝이야.
빵 좀 떼도
빵은 내 몰랐고.
빵에 샐러드 올려가 먹으니까 맛있어 보이대. 닭가슴살 올려가지고 야채를 올리가.
그래. 자, 인심 썼다. 이거 한 갈래 준다. 또 흘린대. 아, 근데 요래만 뭐라. 딴 거 올리지 말고.
이거 올리지 말고 올려 먹어보자.
그래.
와.
뭐라 그럼. 엄마야. 아.
엄마야 하면서 이거 흘리겠다. 자, 먹어봐라.
응, 니 뭐라.
아, 먹어봐라.
아, 니 뭐라. 아, 니, 나 빵 한 개 못 잤나.
자,
밥 몰란다.
아니 무침에 올려가지고 맛을 한번 보라고 동생이 선물해 주잖아.
아이씨. 니 손 들어본가, 이거?
어떠노? 무침에 넣으니까 약간 매콤한 맛이 섞이니까 더 맛있을 끼라. 맥주 한잔 먹고 병원 갔다 왔는데 많이 먹어야지. 빨리 낫지.
요만큼만 떼줄게. 에이, 많이 떼줬다. 에이, 인침 썼다. 많이 떼줬다. 야, 난 요즘에 찐 거야. 니 많이 떼줬다.
똑같다.
닭가슴살 무침에 샌드위치.
요래 맥주 한잔 먹고. 아, 흘리겠다.
아유, 주치리.
응.
진짜 니가 더러워가 못 먹겠다, 니하고.
맛있어.
아, 맛있다.
이거 오징어 한번 올려봐라. 그 오징어 별로 없더라.
야.
<laughs>
야, 씨.
이 오징어 다 있네.
야, 근데 이거 꼭 무침에 먹을 때 보면, 오징어 어딨노?
그래. <laughs>
이러다가 딱 오징어라고 딱 짚었잖아?
근데 뭐라.
어, 맞아.
<laughs> 맞다.
맞아, 뭐라. 응.
오징어 큰 거 있다. 하나 줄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와, 이마이 크다.
흘리기만 흘려봐라. <laughs>
오늘 하루도 열심히 일하시고 이 더운 날에 날씨가 좀 풀리긴 풀렸다.
바람이 오전은 좀,
아침에 출근할 때는 일어나기 귀찮고 씻기 귀찮고 나가기 귀찮지만 또 막상 일을 하고 땀 흘리고 하루 일과를 마치고 퇴근을 하면
응, 맞다. 또 맛있는 저녁 먹으면서
또 그 퇴근할 때 기분, 그 퇴근하면서 할 때 퇴근하면서 맛있는 거 먹고 소주 드시고 싶은 분은 소주 마시고 취미 생활 하고 싶은 분들은 취미 하시고 이 얼마나 좋은 하루가 되겠, 좋은 뭐.
그 칼퇴. 좋은 뭐. 그렇지, 좋은 하루지. 너나 잘하세요.
<laughs> 아무쪼록 오늘 하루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짠!
그건 네 거고, 이건 내 거고.
그래, 누나, 그.
나 오징어 없다.
<laughs> 오징어 줄게.
또 오징어. 이거 오징어 맞네. 이거 야채만 한 금 담아놓고.
오징어, 오징어 이거 다 들었네. <laughs>
저한테 다 처먹으라고.
시청자들은 뭐 맛있는 거 드시겠노? 오늘 메뉴는 뭐라 예?
<laughs> 말아예.
<laughs> 삼겹살에 소주가 최고지.
이건 샐러드만 먹어도 간단하게 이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요것만 먹어도 배부르. 난 야채 좀 많이 먹으려고.
와, 샐러드도 먹으면 맛있다. 우리는 여기 경상도니까 어여 밥무라 하거든요. 어여 밥무라. 엄마들이 어릴 때 그랬다니까. 서울에 표준말.
밥 먹어. 그래, 정정전에 밥 먹어라. 속으로 밥 먹어.
어여 밥무라를 표준말로 하면 뭐게?
어서 밥 먹어. 얼른 밥 먹어. 이거 이거.
한잔하세요. 짠!
그래, 맨날 먹는 밥상이 거기서 거긴데 샐러드 하나랑 뭐 요런 무침에 이제 메인 메뉴 하나를 놔두고 먹으면 맛있지.
진수성찬이지.
진수성찬이지.
여름에는 시원한 찬물에 찬밥 말아가지고 반찬 하나만 있어도 맛있다.
물 바라가. 그렇지. 여름 나 그래 많이 먹었는데. 아니 배부르나?
응. 아끼 몰라고.
아, 쉬고 있노?
아끼 몰라고.
<laughs> 배불러가 쉬고 있구만.
<laughs> 아니다.
원래 초반에는 배고파가지고 막 속도 내면서 먹다가 점점 방고기 먹으면서 점점 속도가 이렇게 이렇게 줄어들지.
그래.
<laughs>
지금 아직 더 들어간다. 샐러드에다가 무침에 딱 올리가. 아, 고추 매워라. 와, 고추 진짜 맵다.
간혹 가다가 매운 게 있어.
이거, 아.
이거 뭐라 이거. 이거 뭐라. 자, 한 입 물어서.
<laughs> 들은 깨끗하거든.
<laughs> 입 뜨는 거. 배불러. 이거 맞아 끓여 먹으라, 이거 나.
아니, 그래, 먹는다. 이 입이 얼얼해서. 아, 무침 먹다가 고추를 하나 딱 씹었는데 너무 맵다.
원래 한 개 딱 그 매운 게 걸리면은 진짜.
와, 너무 매워가지고 냉장고 우유 있길래 우유 마시고 왔어요. 와,
아니, 그렇게 매운 고추가 없을 텐데.
맵더라. 작은 고추가 맵다.
아마다. 순사겠다, 순사. 커피 한 잔 마셔야 되겠다. 드립커피 내려놨다.
치우려고?
치워라. 이거 물 담가놔, 뻘카나라, 뻘카나.
또 불카노라고?
그래, 뻘카나라.
또 내보고 하라고?
내 담가줄게.
아,
이거 물 담아가 뻘카나 줄게.
<laughs>
야, 아니. <laughs>
이 뭐가 이거?
야, 아까 저거지 한 판 다 했는데 또 이만.
미치겠다 진짜.
커피 한 잔 하세요. 그냥 커피잔이 없어가지고 그냥 소주잔에 마시고 있는데. <laughs> 그 밤식빵에 케첩을 찍어 먹으면 어떤 맛이 날까?
아까 밥 먹고 샐러드 그래 다 먹고 또 빵까지 먹나. 근데 살은 안 찌네.
아줌마들은 밥배, 빵배 따로 있다. 야, 먹어라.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